I'm a simple man, don't wanna complicate ya.
똑같은 것 같은데요.
아, 저희 주변 사람들도 그러더라고요. 근데 진짜 안 자라고 있거든요. <laughs> 그대로예요. 근데 점점 더 커져 보이는 것 뿐이지 그대로입니다. 뭐 한번 제가 유심히 본 적은 있는데 크긴 크더라고요, 확실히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이거 뭐 성형할 수도 없고 그대로 살아야죠. 선민이 형 코가 이쁘죠.
아, 맞아. <laughs> 처음 들어봤는데요. <laughs> 코가 예쁘다는 말. 머리 스타일이 말입니까? 일단 윗머리에 약간 한 1, 2cm 더 볼륨이 좀 더 많이 없어졌죠. 제가 이제 입대 전에도 좀 머리를 좀 많이 짧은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비슷한 것 같아 보이지만은 그래도 아무래도 군인 머리로서 용모단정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이건 생각을 안 해봤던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 그냥 공놀이를 되게 좋아했고 또 공놀이에서도 축구를 제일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상상을 해봐도 제가 어떤 걸 하고 있을지는 아직 짐작이 안 갈 정도로 상상 안 해봤던 것 같아요.
저는 예전에 아버지랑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공부 쪽에 재능이 없었거든요. <laughs> 무조건 운동 쪽으로 가려고 했었는데 그때 했던 게 축구 아니면 야구, 또 야구 쪽으로도 생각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축구 선수 안 했으면 야구를 하지 않았을까. <laughs> 지금 시대라면은 또 새롭게 뭐 유튜브나 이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 네.
해보고 싶은 거요. 과학적인 거? 그런 게 좀 약간 관심이 있어가지고 아마 우주를 간다던가 막 그런 걸 <laughs> 달에도 관심이 있고. 또 문이잖아요. 네. 잠깐 싫어하죠. <laughs> 벌써 힘든 것 같은데.
<laughs> 원래 안 하는데 갑자기 하는 것 같아요. 사격술 뭐 엎드려 싸고 이런 거.
사격셀 한 번 더요. 엎드려서 서서 싸라. 아무래도 지금 저희가 또 군인이다 보니까 하면 그래도 부대장님이나 경비대장님께서 또 좋게 봐주시지 않을까 하는 자세 말이에요. 네, 자세 딱 각 잡혀 있습니다.
<laughs> 엎드려 싸요.
엎드려서. 엎드려서.
<laughs>
엎드려서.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잡고. 딱.
너무 숙인 거 아니에요?
내가 또 상체 났잖아. 자세가 낫잖아.
좀 더 세워져야 될 것 같은데.
이게 여기 좀 받침이 있어야 되는데, 네, 받침이 없어가지고. 근데 저희가 이제 요즘 이제 군사훈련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제식훈련을 다 같이 하면은 군인으로서 좀 더 생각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전부 다 <laughs> 골키퍼까지 다.
<laughs> 무릎까지 해야 돼.
어느 정도 성장을 기대하고 계세요?
제 밥그릇이 뺏겼구나라는 생각을 <laughs> 돌아가서 자리가 없을 것 같고, 너무 잘해가지고 그 친구가 또 제가 그 나이 때는 와, 저렇게 내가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도 들 정도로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또 제가 한편으로는 또 울산을 응원하는 입장에서 되게 뿌듯하고요. 앞으로 더 해외 진출이나 이런 것까지 노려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더 성장하지 않을까. 또
일단 해외를 나가야지 다시 용우 자리를 <laughs> 다시 자리를 찾을 수 있으니까.
해외를 빨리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밥그릇을 찾아야 돼가지고. 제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하는 선수지만 제 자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
근데 원두재 선수가 몇 살이죠?
97년생으로 알고 있는데 너무
아, <laughs> 그럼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. 예.
곧 와야 되네요. <laughs>
<laughs> 여기까지 말하겠습니다.
제가 갔을 때 딱 오면 될 것 같아요. <laughs>
원두재 선수.
두재야, 밖에 사회가 참 좋지? 여기도 좋아. <laughs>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여기 와서 너가 상무를 빛내줬으면 좋겠어. <laughs> 내 자리는 남겨줘. 안녕.
내가 이건 우리 팀에서 제일 에이스다.
형이 에이스다 하는 거.
아, 본인이?
아, 난 이것만 진짜.
아, 전 그냥 단체로.
팬들이 원하는 건 그거예요. 형. 뭐가 에이스다.
아, 너 있으면 먼저 할래.
저 손빨래나 이런 건 잘 못하고요. <laughs> 장기는 제가 축구 부에서는 제가 원탑이지 않을까. 우주성 일병이라고 있는데 사회에 있을 때는 졌었는데 요새는 저한테 안 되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장기는 제가 제일 에이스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.
저는 커피를 잘 마시는 게 에이스지 않을까.
커피는 진짜 1등이에요.
<laughs> 커피는 누가 봐도 저를 이길 수 있는 자는 없는 것 같습니다.
커피를 이만큼 마셔.
제가 에이스, 하루에 두세 잔 마십니다.
근데 두세 잔에 다 이만큼씩 마시니까 어마어마하게 마시는 것 같아요.
네. 커피를 좋아합니다.